안녕하세요. 향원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이 이렇게 생긴 캐스피토사예요. 캐스피토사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뭐 여름 나고, 여름에 이제 굶어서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성장을 하느라고 농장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잎장이 길어요. 근데 이렇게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짤뚱한 애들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이런 거는 그냥 다 전부 다 14cm 풀분에 들었는데요. 가격은 2만원씩이고요. 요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캐스피토사인데, 와, 이거 완전히 새빨개지면 보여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쇼츠에 한번 올리긴 올렸어요. 너무 예뻐서. 근데 한 1년만 키우면 잎장이 이렇게 짤뚱해지는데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진짜 예쁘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파랑파랑해요. 파랑파랑한데 수형도 이렇게 보시면은 옆으로 다 이렇게 길어요. 옆으로 기니까 언니들이 요거를 풀분에다가 심어놓고, 아, 풀분이 아니고 화분에다가 옮겨서 심어놓고 한 1년 정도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짤뚱하고 뽀샤시해서 요게 이제 완전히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영하, 그래도 영하로 한두 번씩은 떨어져 줘야 물이 확 들거든요. 요런 애들은, 두들레아 종류 애들은 영하 4도까지는 버텨요. 그러니까 4도까지는 버티니까 그냥 추워도 그냥 밖에다가 내버려 둬야 요런 예쁜 얼굴을 보는데, 지금 비가 온다 그래서 제가 물을 안 주고 있거든요. 비가 온다 그래서 물을 안 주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서 데리고 들어오기는 했어요. 근데 완전히 얘는 사이즈가 엄청, 이렇게 보시면 엄청 큰 사이즈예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진짜 가격도 세서 얘는 처음에 올 때부터 좀 예쁘기는 했어요. 원래 좀 비싼 애들은 관리를 좀 하거든요. 근데 요렇게 못난 애들은 얘는 <laughs> 여기는 짤뚱한데 이쪽은 웃자랐잖아요. 그러면은 요쪽에 있는 애들이 양분을 다 가지고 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목대는 별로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요런 모습을 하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근데 어쨌든 다 옆으로 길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게 14cm 풀분에 14cm 풀분에 들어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14cm보다는 훨씬 크니까 요거 목대만 딱 들어가게 심어 놓으면은 예쁘거든요. 근데 이 아이를 일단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요거 얘는 좀 다른 애들보다 좀 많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로, 근데다가 또 수형이 옆으로 엄청 길잖아요. 근데 얘가 제일로 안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분갈이를 해볼까 싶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지금 다져진 애잖아요. 다져진 애하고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얘도 이제 막 쑥쑥 키우면은 이런 모습이 되거든요. 얘는 지금 잎이 크고 얘는 이제 잎이 작으니까 이렇게 절반 정도 사이즈가 되는데 옆으로 길어서 안 예쁜데, 보통 얘네들은 이제 분지 분지 계속 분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옆으로 길어졌다가 결국에 오래되면은 이렇게 요쪽에서 이렇게 또 이쪽에서 이렇게 분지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다 보면은 계속 이게 나중에는 동그라미가 돼요. 동그라미가 되는데 한 뭐 오래 키워야 되겠죠. 근데 이제 농장에서는 그냥 이렇게 쑥쑥 키우는데 이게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얘는 저기 뭐야 이렇게 좀 웃자라서 못난 데다가 수형도 옆으로 길어서 제가 분갈이 할까 하는데, 이제 또 이런 거 언니들이 싫어할 수도 <laughs> 있어요. 싫어할 수도 있는데, 아니 저는 큰 게 좋아요. 그거 사장님이 분갈이 한 거 주세요. 그러면은 요걸로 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요렇게 좀 짤뚱해서 예쁜 애들을 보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이런 <laughs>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게 제 눈에는 안 예뻐 보여서 분갈이를 하는데 또 언니들이 또 아니 저는 그게 예뻐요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일단은 얘가 옆으로 또 다른 애들보다 유난히 옆으로 길어요. 근데 사이즈가 좋아요. 많이 이게 잎장이 길어져서 그래요. 얘가 만약에 짤뚱하잖아요. 잎장이 얘만큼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사이즈가 그렇게 차이는 안 나거든요. 그런데 <laughs> 이렇게 파처럼 길어서 이렇게 생긴 아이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저거 제 거 샘플 심어놓은 거 있잖아요. 쟤도 저렇게 짤뚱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름 내내 쫄쫄 굶었잖아요. 근데 지금 나가서 노숙을 하고 있는데도 비가 계속 한 번도 안 왔어요. 계속 막 지난번에 올 때 9월 초에 그때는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비가 안 와서 애들이 저렇게 쪼그라들었거든요. 쪼그라들었는데 이렇게 한 1년 정도, 1년 제 봄에 해놨던 것 같아요. 올 봄에 제가 요거 캐스피토사 팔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는 이번에 팔고 나면은 캐스피토사 요거 2만원짜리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올 봄에 팔고 남은 애들을 제가 또 이제 예쁘니까 얘네들은 동형종이라서 겨울에 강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여름에는 여름에 강한 다육이, 가을에는 겨울에 강한 다육이, 아니면은 이쁜 다육이 요렇게 데리고 오는데요. 이 두들레아 종류들이 겨울에 엄청 강해요. 그러니까는 얘네들은 동형종이라고 딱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애들이에요.
보통은 다육이를 동형이랑 하형으로 나누거든요. 근데 에오니움도 동형이라고 그래요. 여름에 아예 활동을 안 하니까 동형종이라고 하는데 에오니움 종류는 여름에도 약하고 겨울에도 약해요. 그래서 에오니움을 동형이라고 <laughs> 얘기하기는 조금 어폐가 있어요. 동형종이라 그러면은 조금 추운 거를 잘 버텨야 되거든요. 그리고 하형들은 여름에 더운 거를 잘 버텨야 되고 그러는데 어쨌든 에오니움은 여름에도 약하고 추위에도 약해요. 그러는데 얘네들은 에오니움들은 겨울에 4도, 영하 4도까지도 멀쩡해요. 밖에다가 제가 노숙을 해놓고 키우거든요. 그러니까는 겨울에 그 정도 추워도 애들이 잘 버티니까 요런 애들은 겨울에 키우기가 진짜 좋거든요. <laughs> 겨울에 키우기가 진짜 좋은데 뭐 특별히 그 저기도 없어요. 얘네는 여름에 자서 물을 굶기라고 하잖아요. 근데 에오니움들은 여름에도 물을 줘야, 아, 에오니움이 아니고 두들레아는 여름에도 물을 줘야 돼요. 에오니움은 아예 쫄쫄 굶겨야 되거든요. 물 주면은 물러버리는데 얘네 두들레아들은 있잖아요. 여름에도 물을 줘가면서, 여름에 자는데 물을 줘도 되나요? 하잖아요. 그런데 여름에 애들이 자면서도 사람도 잠자도 목이 마른 것처럼 얘네도 아예 나는 뭐 그냥 더 짤뚱하게 키울 거예요 하잖아요. 그러면은 저처럼 <laughs> 물을 안 주고, 그래서 쟤는 물 한 번도 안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샘플로 키우고 있는 애, 그러니까는 그래서 저렇게 잎장이 짧아졌거든요. 잎장이 짧아졌는데, 언니들도 이제 지금 받으면은 지금 분갈이 하는 애들은 이제 뿌리가 튼실하지를 않아서 여름에, 지금 겨울에, 좀 영하 4도까지 내놓기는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온도를, 뿌리를 빨리 만들려면은 얘네들이 16도 정도를 유지를 해줘야 되고 온도가 안정적인 데에 놔둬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뿌리를 빨리 내리는데 언니들도 지금 분갈이를 하면은 뭐 노숙은 어차피 못해요. 노숙은 못하니까 내년 봄부터 노숙을 시키면은 진짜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얘는 좀 사이즈가 커서 튼실해요. 목대도 사이즈가 이렇게 좀 얘네는 잘 커요. 그래서 잘 크고 이 농장 흙에서도 잘 안 죽고 농장 흙에서도 되게 잘 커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나무 뿌리처럼 두툼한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용토를 좀 많이 써도 상관이 없는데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화분을 딱 맞게 주시고 20% 정도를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노숙을 하잖아요. 그리고 얼굴을 저는 키우는 편이 아니고 다지는 성향을 좀 다지는 편이에요. 저는 다육이를 쑥쑥 키우지를 않아요. 그래서 다져서 예쁜 색감, 예쁜 얼굴을 보고 싶어 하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저는 이제 또 노숙을 하고 쟤도 진짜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물을 안 줘갖고 애가 <laughs> 예쁘기는 하죠. 근데 좀 저는 이제 노숙을 하니까는 용토를 조금 많이 주는 편이에요. 용토를 많이 주는데 베란다에서 40%는 힘들어요. 베란다에서 40%는 이제는 베란다에서는 솔직히 10%도 많을 수 있어요. 종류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거는 언니들이 환경에 맞춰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까 풀분이 14cm 풀분에 들어있었잖아요. 14cm 풀분에 들어있었는데 요거는 16cm 화분이에요. 얘네는 조금 이게 요 화분 부분이 한 14cm 풀분보다 살짝 좀 큰 듯한 느낌이에요. 그런데 화분이 농장의 풀분, 보통 풀분 사이즈에 맞춰서 식물을 주거든요. 그렇게 주는데 얘는, 잠깐만요. 요런 두들레아 종류들은 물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흙을 많이 주기는 해요. 근데 이제 아무리 물을 좋아한다고 해도 언니들이 물 관리를 못 해주면, 얘가 좀 요렇게 살짝 궁둥이를 <laughs> 들어서 심어야. 궁둥이, 얘 지금 오른쪽이 높잖아요. 근데 잎장이 오른쪽이 길어서 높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대로 심어 놓을까요? 옆으로 기니까, 옆으로 긴 데다가 옆으로 긴 화분이 있으면은 좋은데 얘한테 맞는 화분이 없어서 그냥 요런 높은 동그라미 화분에다가 심거든요. 근데 잎장이 길어서 그렇지 나중에 또 잎장이 여기 뿌리 내리고 이제 해를 많이 보고 그러면은 성장을 하면서 얘들이 잎장이 저 뒤에 있는 제 샘플처럼 짤뚱해지는데 얘가 지금 한 10배는 길어요. <laughs> 제 거 샘플보다. 근데 10배는 긴데, 진짜 어쨌든 요거는 내년 봄만 되면은 저렇게 짤뚱해져요. 쟤도 이제 올 봄에 분갈이를 해 놓은 거라서 올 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또 올 봄에 사신 분들이 아마 기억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올 봄에 판매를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여름에 물을 안 줬던 것 같아요. 올 봄에 판매를 해서 뿌리가 잘 안 내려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단단하게 잘 내려져 있는 애 같으면은 여름에 물을 줘서 조금 더 사이즈를 키웠을 건데 올 봄에 분갈이를 해서 뿌리가 튼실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물을 안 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올 봄이 맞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가을이고 날씨가 선선하니까는 이제 지금 비 올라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날씨가 많이 흐려요. 얘가 입구가 넓으니까 <laughs> 잘 서 있지를 못하잖아요. 그럼 돌멩이를 올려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돌멩이를 올려주면은 이렇게 딱 반듯하게 이런 모습으로, 그래야지 짤뚱해져서 예쁘니까 돌멩이를 올려주는 게 제일 깔끔하기는 한데, 이렇게 지지대에 세워도, 지지대가 얘가 이제 이게 양쪽으로 목대가 이렇게 갈라져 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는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는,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벌어지지 않고 요 가운데로 이렇게 짤뚱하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요 밑에 지지대도 하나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 이게 분지분지 하고 있느라고 애들이 쑥쑥 크는데 잎장이 이렇게 짧아져야 예뻐요. 완전히 차이 엄청나게 많이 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완전히 짤뚱한데 잎장 차이가 한 10배 정도 나는데, 올 봄에 분갈이를 해놨던 애라서 얘는 좀 이제 가격대가 있는 애라서 데리고 올 때도 예쁘기는 했었어요. 가지런하기는 했었는데 수형은 가지런하지 않았는데 잎장이 가지런히 예뻐가지고 이제 얘가 캐스피토사가 어떻게 자라는지 보여주려고 요거를 데리고 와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올 봄에 분갈이 해서 여름에 물을 아예 안 주고 있다가 이제 지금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laughs> 물을 못 주고 그냥 밖에다가 방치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요런 애들은 백분이 있는 애들이다 보니까 최대한 제가 만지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는 애들이 하엽도 꼬질꼬질해요. 하엽도 꼬질꼬질한데, 근데 또 이제 얼굴 건드리면 얼굴 백분이 없어져서 예뻐지지 않으니까 그냥 내버려 뒀는데, 이제 물을 좀 주어서 밖에다가 내놨다가 또 비 오면은 또 한 번 맞잖아요. 근데 저면을 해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얘도 화분 사이즈가 지금 1:1이에요. 얘네들은 1:1로 심어도 괜찮아요. 성장이 엄청 빨라요. 근데 베란다에서는 제가 키우지 말라고 하는 게, 웃자라서 농장에서 키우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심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웃자라서 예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언니들은 좀 작은 화분에 심어서 물을 자주자주 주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완전 시퍼래가지고 푹 퍼지게 키우는 언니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은 다육이가 얼굴이 얘가 쟤인지 쟤가 얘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얼굴을 짤뚱하게, 또 물이 들게 키우려면은, 저는 지금 1:1로 심었잖아요. 1:1로 심었는데 그때 심을 때는 얘가 다져지지 않아서 사이즈가 더 컸었어요. 근데 지금 딱 1:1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 컸었던 애가 다져져서 여름내 굶어서 요렇게 짧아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그냥 좀 작게 심어서 키우는 게 예뻐요. 작게 심어서 키우는 게 예쁜데 또 이 기왕이면 예쁜 애들을 데리고 오면 좋은데, 아이고 뭐 예쁜 애들이 없으니까 농장에 있는 애들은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자라지를 않아요. 딱 봐도 비교가 너무 많이 되잖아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보통 다육이는 요렇게 한 6개월 정도 지나잖아요. 그러니까 한 철이 지나면은 요렇게 짤뚱해져요. 처음에 심었을 때는 이렇게 물 하나도 안 들고 좀 얘처럼 이렇게 퍼렁퍼렁 했었던 애인데 어쨌든 지금 6개월 지나서 요렇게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농장에서 키운 애하고 제가 키우는 애하고 요렇게 틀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흙이 다른 거거든요. 농장 흙은 그냥 용토 100%잖아요. 용토 100%는 수분이 빨리 말라주지를 않아서 애들이 쑥쑥 자라요. 빨리 말라주. 근데 제가 판매하는 백봉 전용 흙은 흙이 배수가 잘 되니까 흙이 빨리 마르잖아요. 그러니까는 애들이 쑥쑥 자라지를 못해요. <laughs> 흙을 빨리 말려줘야 되는데 계속 흙이 안 마르니까 농장의 거는 오래 가요. 흙이. 그럼 마르지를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라는데 뭐 요렇게 생긴 애들 내년 봄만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지금 요거 제일 못난 애를 제가 심은 거잖아요. 그랬더니 제일 못난 애를 심었더니 제 거 샘플이 더 예뻐 보이라고 더 못난 애를 심었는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지금 울긋불긋 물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물이 전부 다 든 다음에 보여주려고 했었는데 쇼츠에는 한번 올려줬었거든요. 근데 이제 영하로 좀 떨어져야 되는데 영하로 안 떨어지니까 그냥 요 상태로 그냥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 그냥 내버려 두고 또 하나 심어볼까 싶어서 이렇게 심었는데 어쨌든 너무 예뻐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